안녕하세요, 여러분. 며칠 전이 미국 독립기념일이었는데요. 이날은 미국에서 합법적으로 불꽃놀이를 할 수 있는 날이에요. 예년 같으면 불꽃놀이를 보기 위해 어딘가를 갔어야 했는데 올해는 그냥 집 마당 베란다에서 멋진 불꽃놀이를 볼 수 있었어요. 그 이유가 지금 불꽃놀이를 보는 이곳에 원래는 나무가 있었어요. 그런데 지난 겨울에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 날이었는데 그날 이 큰 소나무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넘어진 거예요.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, 있을까 하는 정도로 황당했는데 그 나무가 넘어지면서 베란다의 삼분의 일이 무너졌고 정말 무슨 집이 정글같이 그렇게 변했거든요. 이 나무가 엄청 높은 나무라서 옆집 지붕까지 덮치고요. 정말 너무 황당하고 억울하고 하여튼 왜 이런 일이 나지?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다행히 주택보험으로 보상을 받고 어, 베란다도 새로 다시 만들었고요. 지금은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습니다. 그런데 그 나무가 서 있던 그 장소가 바로 이 불꽃놀이를 볼 수 있었던 view point였던 거죠. 지금까지는 나무 때문에 집에서 바로 이거를 볼 수가 없었고 한 한두 블럭 걸어가가지고 이 불꽃놀이를 봤었거든요. 그런데 올해는 정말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불꽃놀이를 감상을 했어요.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정말 인생사 새옹지마다 그런 생각이 정말 들더라고요. 좋다고 생각했던 일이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고요. 또 나쁘다고 생각했던 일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살아가면서 정말 별의 별일을 많이 겪는데 그럴 때 일희일비하지 않고 어떤 상황을 받아들이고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, 노력을 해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 언제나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